충격 가요무대 이찬원 참 좋은 날 무대 덕분에 KBS 한 달 만에 수억원 벌었다. 무슨 일? 케이비에스는 이찬원에게 얼마 지불? 이찬원 KBS 트로트 왕자. 최근 입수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가요무대에서 이찬원의 참 좋은 날 무대는 연예계 전문가들과 선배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의 레전드 무대는 케이비에스가 일 개월 만에 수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데 일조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 내부 스태프는 가요무대에서 이찬원의 참 좋은 날 무대 판권을 미국 연예기획사가 케이비에스에 거액 사들였다고 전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미국 세계 방송국에서 방송됩니다. 케이비에스는 이찬원의 무대가 이틀간 방송된 직후 한 달 전 이 회사와 전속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스태프는 케이비에스가 계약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이찬원에게 지급했다고 말했습니다. 동시에 이찬원은 다가오는 프로젝트에 케이비에스의 특별 투자를 받을 것입니다. 현재 이찬원 매니저에게 연락을 취하고 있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요리 예능 칼의 전쟁 엠씨로 발탁된 이찬원이 첫 회부터 요리 실력과 예능감으로 최적화된 예능 엠씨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찬원은 칼의 전쟁 첫 녹화에서 현란한 칼질을 선보여 감탄을 자아냈고 센스 있는 설명으로 음식의 맛을 설명해 요리 예능에 찰떡 맞춘 모습을 보였다. 이찬원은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된 프로그램 칼의 전쟁 제작 발표회에서 이영자 도경완 선배가 너무 잘 챙겨주셔서 호흡이 너무 좋았다라고 얘기했다. 이어 제가 프로그램 첫 녹화를 하고 다음날 어머니한테 연락이 와서 녹화 어땠니라고 하셨는데 너무 편하게 했다고 했다라고 덧붙였다. 이찬원은 저는 요리 프로그램에서는 처음으로 엠씨를 맡았다라며 이영자 선배님과 도경완 선배님은 요리 프로그램을 많이 해보셔서 경험이 있으셔서 노련하신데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긴장을 했다라고 전했다. 이찬원은 지난해 불후의 명곡에 출연했을 때 예능 욕심 있냐는 물음에 이천이십 년 방송 삼 사 연예대상 싹쓸이라라고 당찬 포부를 밝혀 눈길을 끌었다. 덧붙여 전국 노래자랑 사십 주년 스페셜 엠씨로 송해 선생님의 파트너가 되고 싶다고 바라며 즉석에서 전국 노래자랑 오프닝 멘트를 구사했다. 또한 이찬원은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했을 때 트롯이라는 본업은 가져가지만 시상식에서 성과는 예능이라고 생각한다. 저의 목표는 십 년 안에 방송 삼 사 연예대상을 싹쓸이하는 것이다. 가요대상이 이천십오 년 이후로 시상식이 아닌 축제로 진행되기 때문에 연예대상에 욕심이 있다고 말하기도 했다. 홀로서기에 나선 이찬원은 불후의 명곡 스튜디오 엠씨를 비롯해 뽕비 스파리 칼의 전쟁 등의 엠씨를 꿰찼다.